퍼센트의 승계주자 실점률. 자, 공 튀었어! 공 튀었어! 삼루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동점을 만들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. 그리고 이사 삼루 아일로. 자, 다시 한번 공이 빠져요. 다시 한번 공이 빠지면서 이렇게 경기가 뒤집어집니다. 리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이 타구는 일, 이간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. 그리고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렇게 두 점 차로 리드를 벌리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. 초구 공략 좌측에 좌익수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그리고 소크라테스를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 점을 더 달아나는 기아 타이거즈. 슈퍼스타 김도영이 한국 시리즈에서 드디어 안타를 적시타로 신고하는군요.